<coughs> 자, 남들이 모를 만한 금단 glitch. 열려 있을 때, 여기 문이 열어놨을 때 빨리 가는 방법, 문이 닫혀 있을 때 가는 방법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. 일단 혹시나 실패할 수 있으니까. 이쪽으로 나와서 이쪽에서 쓰고 이쪽으로 보면 이게 이 펜스가 있잖아요. 우리 이쪽으로 갈 거예요. 이쪽. 이쪽 말고 이쪽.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점프. 일로 내려옵니다. 생판 모르던 뭐 이런 모르는 길이 보이죠. 아무튼 우리가 저 이쪽에서 점프를 해서 이쪽으로 내려온 거예요. 그럼 이제 이쪽에서 이쪽 이 새끼 이쪽 이쪽 방향으로 갈 겁니다. 이쪽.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점프를 할 거예요. 그럼 이렇게 벽을 보고 걷다가 보면 이렇게 떨어집니다. 그래 먹고 이쪽으로 와서도 벽을 보고 걷습니다. 됐습니다. 우리는 이쪽으로 달리면 됩니다. 여기가 어디신지 잘 모르시려나? 아실 텐데. 그쵸? 그렇습니다. 이쪽입니다. 이건 보방이죠.